예, 오늘은 9월의 마지막 주 주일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저는 1시간 거리에 그 교회를 갔다가 왔는데 오늘 예배 말씀을 너무너무 증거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언론, 그러니까 내가 나는 신이다, 넷플릭스나 또 MBC 그 잘못된 MBC나 SBS의 잘못된 그런 보도 때문에 우리 JMS 정명석 총재가 어떤 이성이나 바라고 이성이나 그 탐닉하는 그러한 완전 사이코, 성에 빠져든 그런 사이코로 아시는데, 우리 지금 정명석 총재는 그런 지금 옥에 그러니까 어떤 수사 단계죠. 구속 수사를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그 혐의가 완전히 결정이 돼서 감옥에 가 있는 게 아니라 구속 수사 중이면서도 지금 말씀을 매주 그리고 새벽마다 말씀을 저희들에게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 전 10년 동안 옥에 계실 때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옥에 계실 때도 그 옥에서 10년 동안 쓴 볼펜이 4,400자루, 4,400자루의 그 볼펜을 쓰셨습니다. 그 4,400자루의 그 증거물이 지금 월명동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정명석 총재의, 정명석 목사님의 그 삶을 직접 본 사람들은 오해를 할 수가 없는 그런 분입니다. 예, 오늘 말씀 중에 너무너무 역사적으로 증명할 수도 있는 그런 말씀이 있어서 제가 몇 가지 간추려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께서는 시대에 보낸 구원자를 통해 예전에 약속한 말씀대로 행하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또 심판이 와도 당하지 않고 피할 수 있었던 그런 우리 JMS 45년간의 섭리 역사를 펴오는 동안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셔가지고 심판하신 것을 심판을 피하고 그리고 도우신 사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 나오는데 제가 영상 같은 거 캡처를 잘 그거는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자, 1994년 일본 오사카 지부에서 순회를 가서 오사카 교회 1994년 3월 29일이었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이 일본 민족을 사랑했는데 일본은 물질로 치우치고 다른 신을 사랑하고 있다. 하나님을 잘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매를 맞는다. 일본 앞날에 큰 화가 있다 하고 미리 가르쳐 주면서 기도하여라. 곧 닥친다 했습니다. 그렇게 선포되고 나서 10개월 만에 고베시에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시대 사명자에게 미리 말씀해주고 행하십니다. 이 지진으로 6,000명 이상 죽었습니다. 그리고 고베의 상징이었던 이쿠타 신사가 무너졌고 또 고베시의 예수님상과 섭리교회는, 그러니까 JMS 교회는 아무런 피해가 없었습니다. 또 1999년 한때 대만 중부 난토우에 우리 정명석 목사님께서 가셨었습니다. 원래는 책 쓰면서 거기서 한 달을 있으려다가 하나님이 지금 있는 지역에 지진난다 하셔서 모두에게 말해주고 바로 일본으로 떠났습니다. 떠난 후 바로 지진이 났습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안 하셨으면 선생은 대만 중부에 지진난 그 지역에 한 달 이상 머물면서 이 시대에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이 말세 때 행하신 일을 기록하여 책을 쓰려고 했었습니다. 그때의 지진으로 2,000명 이상 죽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당과 절들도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1999년 8월에 행사차 프랑스로 갈 때, 그러니까 정명석 목사님이 갔을 때 프랑스 상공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비행기 타고 갈 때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프랑스 그 상공에 이렇게 쳐다보면서 겉은 프랑스가 겉은 천국이지만 속은 지옥이다. 차라리 겉이 지옥, 속은 천국이라면 심판치 않으리라 하셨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그해 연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 12월 26일에 폭풍이 불어닥쳤죠. 시속 200km 강풍으로 파리 시내와 근교를 휩쓸었습니다. 이로 인해 건물들이 파괴되고 전기가 끊겨 프랑스 인구 6분의 1이 어둠에 갇혔고 프랑스의 나무 3억 주가 피해를 입었고 베르사유 궁의 정원수만 해도 1만 주가 뿌리채 뽑혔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은 유리창 수백 장이 날아가고 지붕이 파손되는 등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때 프랑스로 성탄절 휴가 여행을 온 자들은 발이 묶여 오도 가도 못하게 되었고 프랑스에 와서 2000년 밀레니엄 새해를 맞겠다고 모여든 세계 관광객들 2천만 명, 2만 명, 2천만 명 이상이 예약된 것을 다 취소했습니다. 이 폭풍과 함께 한파, 폭설, 홍수로 아수라장이 되어 유럽 전체가 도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것입니다. 예, 2001년 말레이시아 포딕슨 해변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사 밀물이 멈춘 그런 표적이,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정명석 목사가 이제 제자들에게 말세 때 하나님이 심판하신 일들에 대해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15분 동안 바람이 강하게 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오신 표적이다 하고 가르쳐 주었는데 잠시 후 서쪽 하늘에 검은 구름이 꽉 끼고 거기에 저녁 노을이 피어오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노을이 너무 슬프게 느껴져 슬픈 일이 일어날 징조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여기 말씀이 끝났으니 하나님이 저쪽으로 가신다. 저쪽이 어느 나라냐 하니 미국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저 노을, 저녁 노을같이 슬픈 일이 일어난다. 기도해줘야 된다 했습니다. 그 순간 1년여 전 미국의 제자들에게 내 민족을 위해 기도해라. 민족의 전쟁이 어느 날 어느 한날에 일어난다 라고 말해준 것이 생각났습니다. 다음날, 그러니까 이 포딕슨 해변에 있었던 그 다음날 미국의 세계 무역센터 120층짜리 쌍둥이 빌딩이 테러 분자들로 인해 붕괴가 되고 3천여 명이 사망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은 행하실 일에 대하여 시대 사명자에게 은밀히 알리시고 행하십니다. 자, 2007년 선생이 중국 옥에 있을 때 까마귀 막 수만 수십만 마리가 너무나 많은 떼가, 그러니까 까마귀 떼가 떼지어 나타나 3일 동안 우리 선생님, 그러니까 정명석 총재가 갇힌 옥의 주변을 날아다녔습니다. 중국 앞날에 닥칠 재앙을 깨닫고 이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선생이 바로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고 중국에 있던 제자들도 모두 각 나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모두 떠나고 몇 달 있다가 2008년도 5월부터 중국에 큰 환난이 일어났습니다. 스촨성 대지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10만 명이 가까이 죽었습니다. 섭리인 중 어떤 자는 스촨성에서 식당 사업을 하다가 선생 말을 듣고 지진 일어나기 7일 전에 나와서 살았습니다. 다시 가보니 그 지역이 찾지 못할 정도로 천지개벽이 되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섭리인들 모두 미리 다 나와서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는 아이도 후배인데 한의학, 거기 중국에서 의학, 한의학, 중국 한의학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한국으로 들어와서 목숨이 살 수 있었습니다. 네. 예, 1995년 광주비엔날레, 그러니까 제1회 비엔날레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지금은 2년에 한 번씩 계속해서 그 이후로 열리고 있는데 제1회 광주 비엔날레에 참석하여 학생들과 젊은 자들이 무고한 자들이 죽임을 당한 것을 사진 전시회를 통해 보고 하나님께 그 사실을 간구했습니다. 5.18 예, 광주 학살 사건이죠. 그날 200여 명이 모두 보고 죽은 자들 그 영들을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알았다 하시어 모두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해당하는 자 고 전두환 이를 옥에서 수년간 고통받게 하셨습니다. 많은 생명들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 호소하면 하나님이 선악간에 행하십니다. 고로 하나님께 억울함을 간절하게 간구해야 합니다. 사람은 정말 모르고 삽니다. 하나님이 그때그때 합당한 자를 통해 말해줘도 그것을 그냥 사람 말로만 압니다. 고로 사명자를 통해 또 말해줘도 잘 안 믿습니다. 무지가 죄입니다. 의심이 죄입니다. 죽음입니다. 미리 말해줬어도 믿지 않는 자는 그대로 살다가 그대로 당했고 믿는 자는 해를 피했습니다. 심판은 더러운 것을 청소하는 격입니다. 사람들도 모두 청소하는 것이 곧 쓰레기 심판 아닙니까? 육도 영도 깨끗이 회개하고 자기가 청소하듯이 해야 하나님의 심판이 없습니다. 예, 이같이 지금까지처럼 하나님께서 시대를 보고 심판도 하셨지만 시대 사망자로 인해 평화의 역사로 이끄신 그런 기적들이 또 많습니다. 자, 한국이 최고로 걱정하는 것은 남북 간의 전쟁이었습니다. 1978년 우리 JMS가 시작되었죠. 그리고 이렇게 시작되었고 앞으로 40년 동안 전쟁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 후 전쟁이 날 것 같이 긴박한 상황에 처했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북한에서 뭐 서울 불지옥 불바다 얘기 나왔을 때도 우리 선생님과 우리 정명석 목사님과 우리 제자들이 고려대 노천강당에서 노천 그 극장에서 다 같이 구국기도회를 하고 했습니다. 자, 1994년 선생님이 우리 정명석 목사가 일본의 순회를 갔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은 선생을 통해 말씀하시기를 일본이 사랑하는 자들아 열심히 하여라. 너희들 걱정이 무엇이냐 하셨습니다. 동경 시내가 시내에 지진이 날까봐 늘 마음이 두렵습니다. 과거 지진을 생각하면 두려워 잠이 안 옵니다. 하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열심히 전도하여라. 소원대로 일본에 복음이 들어왔듯 소원대로 동경에 30년 동안 지진 안 나게 해주마 하셨습니다. 그 후 약속대로 30년 동안 동경에 큰 지진이 안 났습니다. 약속대로 하나님이 꼭 해주신 것입니다. 약속대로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전도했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평화로 이끄신 역사에 대해서 계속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1991년도와 1991년도 2000년, 그러니까 월드컵 개최하기 10년 전에 선생님은 일본에 가서 너희도 이제 야구보다 축구를 하자. 그러니까 일본은 축구를 뭐 그렇게 보편화되지 않고 야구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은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셨죠. 그래서 축구를 하자. 일본에 가서 회원들과 축구를 했는데, 그래서 축구 부흥이 일어나게 되자 하게 하자.
축구붕이 일어나게 하자 하고 말해주고서 같이 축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여 1년 6개월 후에 J리그 일본 프로 축구팀이 결성되면서 축구붕이 일어났습니다. 1995년도에는 한국과 일본이 월드컵 유치를 위해 경쟁을 벌였는데 한국과 일본이 사이좋게 월드컵을 함께 하게 해달라고 시대 사명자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해주셨습니다. 2002년 한일월드컵. 자, 같이 하나 되게 해주신다. 감사하고 축구하여라 하니 일본 제자들이 늘 축구를 했습니다. 그리하여 한일 월드컵 공동 개최까지 하게 됐습니다. 선생이 일본에 축구하자고 말하고 그대로 10년 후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시대 표적입니다. 또한 일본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와 함께 축구 문화를 꽃피우며 전도 열심히 했으니 하나님이 일본도 16강에 들어가게 해주신다 하고 말한 대로 2002년 월드컵에서 일본은 16강에 들어갔고 한국도 4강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정명석 목사님은 그때 폐막식에 참여했습니다. 뉴질랜드에 있을 때였는데 예수님이 가자고 해서 같이 갔습니다. 그날 양국 나라 대통령이 왔는데도 폐막식 결승전을 안 하다가 선생님이 도착하고 나서 시작했습니다. 예, 영상으로 선생님 다 찍어 놓았습니다. 저희들은 예배 때 다 그 영상을 보았습니다. 그때 전능자 하나님이 오시고 결승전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해 주셨는데 하나님을 빼놓고 하면 안 됩니다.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는 행해야 합니다. 그때 월드컵을 두 나라 같이 하게 축복해 주셨으니 모시고 했어야 됩니다. 지금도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돕고 행하십니다. 이 월드컵 표적은 요나의 표적과 같은 성약시대 표적이었습니다. 사명자가 시대에 온 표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선약 때도 예수님이 표적을 남겼습니다. 민족의 표적을 남겼습니다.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볼 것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구약 선지자 요나 3일 밤 만에 3일 밤낮을 물고기 속에 들어가 있다 나오듯 인자도 무덤 속에 3일간 있다가 나온다 했습니다. 이 시대도 월드컵밖에 보일 표적이 없어 선생은 이 표적밖에 볼 것이 없노라 했습니다. 그 후 한국은 20년이 넘도록 4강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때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행하신 이름을 알고 증거해야 합니다. 시대 사명자를 통해 보인 시대 표적입니다. JMS에서는 한때, 두때, 반때라는 게 있습니다. 한때는 하루, 두때니까 2일, 그리고 반때니까 그 하루의 반이겠죠. 그래서 3일 반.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3일 반 만에 무덤에 계시다가 부활하셨죠. 그리고 그거를 확대하면 3년 6개월입니다. 자, 우리 그 JMS가 시작한 게 1978년이고 21년 지나고 그 21년 지난 것이 지난 해가 바로 1999년입니다. 1999년 그때 선생님 우리 정명석 총재께서 월명동 그를 완성하시고 해외로 가셨죠. 그리고 나서 딱 3년 6개월 되던 해가 2002년 한일 월드컵이 개최된 그 해였습니다. 그래서 2002년은 우리 JMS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해입니다. 3년 6개월이 딱 지난 해였고, 그때 또 우리 정명석 총재께서도 이 한일 월드컵에 참여도 하시고 또 한국에 들어와서 조사도 받으시고 그러셨습니다.